뭐라고 써있나? 다음 부등호. 부등호 알죠? 자, 부등호. 부등호인데, 부등호의 뜻이 뭐니? 등호가 아닙니다는 뜻이, 알았어? 등호는 뭐 이거지? 같다는 뜻이잖아. 그럼 뭐야? 부등호니까 뭐야 돼? 부등호는 뭐라고? 몇 가지 있어?
네 가지.
네 가지야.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알죠? 다음! 3하고 4하고 있어. 어느 게 더 커? 큰 쪽으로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겠죠. 얘가 큰 쪽으로. 어? 호호후. 백. 자, 알겠어? 큰 쪽으로 입 벌리고 있는 거 기억하시고 갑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어허, 이제 1번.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지 않다는 뭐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지 않다? 야, 작지 않다는 무슨 얘기라고? 뭐죠? X는 뭐라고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도 있는 거야. 야, 수학은, 자, 한글은 이렇잖아. 야, X는 3보다 크다의 반대가 뭐지? 3보다 작다 그러면 한글 큰일 나지? 다시 한번. 수학은 다르단 말이야. 크다의 반대가 뭐야? 작다지, 한글은. 봐봐. 봐라. 3이야. X는 3보다 크다. 이거죠? X는 3보다 큰 거잖아. 그지? 근데 이거의 반대가 뭐야? 3보다 작다 그러면 3은 어디가? 얘가? 크다의 반대가 뭐라고요? 작거나 같다도 들어간다고. 그냥 알고만 있어. 알았어? 자, 다시 한번. 그래서 자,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지 않다? 작지 않으니까 클 수 있지만 같을 수도 있지. 작지 않다 그랬잖아. 같을 수는 있잖아. 그지? 내가 그잖아. 작지 않아 그러면 뭐야? 같을 수도 있지. 크거나. 얘가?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리고 2번. X는 3 이상이다. 3 이상은 들어가는 거 알죠? X는 3 이상이다. 2번. 자, 어떻게 하랬어? 동그라미 하라 했다 하면 맞으면 동그라미. 3번. X는 0 초과이다. X는 0 초과니까 뭐 안 들어가지? 3번 동그라미. X는 3 초과이다. 4번. 호호. X는 4보다 크지 않다니까 뭐야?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빠졌네. 이해가죠? 4번 틀린 거 고쳐 적어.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얘가 찍. 자, 뭐죠? 잘못 쓴 것이니까 이렇게 찍 해놓은 게 답이 되는 거 알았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5번. X는 2보다 작지 않고니까 뭐가 돼? 크거나 같고죠? 그 다음에 5 미만이니까 5가 안 들어가겠지? 답이 5번은 완전히 뭐 맞는 거고.